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함께 분석 이어갈 거고요. 솔라나 코인 이십일만 원대 선을 회복해줬습니다. 어, 최근에 솔라나 코인이 하락 캔들이 좀 이어졌었죠. 예, 주요 라인 이백 일 평선을 정확히 지지받으면서 숏 커버링 이후에 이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에서 일부 숨 고르기를 하는 걸로 풀이가 됩니다. 자, 앞전에도 강한 상승 돌파가 나오면서 백일 이평선을 돌파 시도해줬고요. 돌파한 이후에 금일 위아래 살짝 꼬리가 달린 빵빵한 도지형 캔들의 모습이 나왔어요. 거진 보합 부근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숨고르기 이후에 이 계단형으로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굉장히 유력해 보입니다. 자, 관련된 소식들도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 거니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따봉이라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볼 내용 같은 경우에 미국 배우인 시드니 스위니 트위터 계정에 해킹이 됐다고 합니다. 밈코인 홍보 목적으로 사용이 됐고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관련 게시글을 포스팅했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솔라나 코인이 시장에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있었죠. 하지만 가능성은 좀 희박하다. 자, 여기에 구원투수는 결국 미국 대선이에요. 자, 일주일 만에 상승폭을 키웠지만 이 승인 여부는 증권성에 따라 판단이 달라지고 있고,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 오 위죠. 오 위의 솔라나 코인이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관심을 끌고 있고, 무엇보다 미국 대선, 지금 트럼프와 바이든 행정부 간의 재선 또는 재임에 촉각을 두고 있습니다. 예, 트럼프 같은 굉장히 친화적인 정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거 결과가 결국 솔라나 코인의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 그리고 승인 통과에 따른 추가적인 펌핑이 기대되고 있어요. 외신 보도에 따르면 솔라나 코인이 이티에프 증권서를 제출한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자, 트리뉴스에 관련 소식이 올라왔고요. 결국엔 솔라나 코인이 이티에프라는 벽을 반드시 통과할 수밖에 없어요. 이티에프 승인되고 나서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왔던 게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이죠. 예, 마찬가지의 수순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솔라나는 우리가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 볼만 하고요. 지금 매수하셨거나 행여나 좀 물리신 분들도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멀리 보세요. 멀리. 자, 솔라나가 결국에 백만 원, 이백만 원대까지 올라갈 건데 이거 이십만 원 일일비 하면 아깝지 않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현재 실시간 대응 정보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더 이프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 대응방입니다. 어, 다양한 정보와 주요 시황들을 무료방에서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뭐 개별적인 대응 전략이라든지 뭐 추가 매수할 수 있을 때는 물량을 과감하게 담아 봐야 되고, 수익이 나왔을 때는 안전하게 매도 한번 해주고, 주가가 낙폭 과대가 나왔을 땐 또 주워 담는 거예요. 자, 이러한 타점 분석 관련된 내용들을 주요 일정에 맞춰서 문자, 카톡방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에 보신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어려울 거 하나 없죠. 뭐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 손해보실 거 하나 없습니다. 이 돈이 되는 정보들은 무조건 다 체크해 가세요. 지금 같은 장세는 열 배, 백 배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비트코인들이 널려 있고, 제가 뭐 하루 이틀만 이렇게 벌자고 얘기 드리는 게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비트코인 이 년 뒤, 자, 삼 년 뒤 말도 안 되는 상승분을 보여줄 수 있고, 이미 그러한 역사가 있었던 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